손잡아?
민, 민트, 민트 캐거, 민트 캐거.
오케이, 오케이.
그거
어? 예? 그 전문업자 같은데요? 전문 있어요. 잠시만. 그러면은 우리가 세 명이니까 일단 전문이랑 폭탄 나왔어요.
탄이 있어요?
폭탄 있어요. 폭탄 있어요.
폭탄 있어요.
제가 십오 초를 받았어요.
아, 무서웠겠다.
그 뭐냐?
예, 무서웠죠.
그 부엌에 다 같이, 부엌에, 부엌에 다 같이 모였을 때,
그래서 누구한테 넘겨줬냐 저거. 저 뭐였지? 이에스티피의 게임 종합 채널님한테 넘겨를 줬어요, 제가.
그, 있잖아요.
만두야, 같이 있자.
그래, 서재로 와라.
어, 만남의 장, 만남의 장소 같이 가자.
아니, 그, 혹시 부엌에 안 있었던 사람 누구예요? 부엌에 없었던 사람 누구예요?
일단 건띠해요. 일단 건띠해요.
아니, 부엌에 없었던 사람 누구예요?
네.
네?
네? 네?
아니, 부엌에 다 같이 모여있을 때 폭탄 있었거든요. 안 온 사람 누구예요?
아, 제가, 제가 십오 초를 받아서 저 이에스티피의 게임 종합 채널에 드렸.
아니, 그니까 부엌에 없었던 사람이 아니니까 부엌에 없었, 없었던 사람 찾는 거예요.
어? 만두 어디 갔어? 만두야! 네, 알아요.
참누야! 너 근데 마이크가 좀 안 되는 것 같다.
오, 정 들리지. 어, 나도.
어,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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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많이 죽었나?
들이
아무도 안 죽었네.
뭐지?
아무도 안 죽었어.
아니, 아니, 아니야. 끝났어, 끝났어.
오케이. 어, 폭탄 터졌다.
맞다. 나갔으니까 죽을 수밖에. 어머, 미친. 난 안 갈 거야. 무서우니까.
잠깐만, 저 이 한 위에
뭐야? 서재요. 서재인데 서재에 죽어 있어요.
예, 불 껐는데 죽어 있었습니다. 사람 너무 많이 죽었는데?
껐는데 죽어 있...
안뜰에 누구 있었어요?
우리 담루가
안뜰에 누가 있어요?
담루 나, 나 직업도 못 들었는데.
혹시 아 뭐야, 나 아까 폭탄 십오 초 받았는데.
어?
네.
네.
초에서 십오 초.
아, 증거가 없는데 뭐지? 음.
혹시 아까 전에 전문업자 발견한 사람이 누구예요?
아,
전문업자 아까 저요. 저 제가 발견했어요.
나는 만두님은 아니에요. 만두님은 제외하고.
만두님은
아 뭐지? 아, 내가 안 돌아간다.
이거 불 진입하러 간 사람들 중에서 있지 않을까요?
저, 저 갔었어요.
그니까요.
저는 위로 올라갔어요.
저 담루랑 불 끄러 가야 된다면서 같이 갔었긴 했는데, 했는데 거기
불.
일단 그렇다 쳐도 일단 만두님은 제외고
있었던 사람이 저 파랑님도 자기가 진입했다니까 있었을 것 같고,
저도 불 끄러
전 그냥 위에
영갈
갔는데,
그 제가 보니
위로 올라가서
영갈님이 이제 신고를 했으니까 그 사람도 있는데, 어 잠시 그렇게밖에 없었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대부분 더 있지 않았어요?
정갈님도 들어갔어요.
아니야 위로 올라가서 보고 있었어요. 전. 전 그냥 위로
예, 저도 있었는데
정갈님 들어가서
올라가서 누가 하고 있나 보고 있었는데.
제가 그 처음이어가지고 불을 어디서 끄는지 몰라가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어떤 사람이 불을 껐는데 이제 앞에서 하양님의 시체가 있었습니다. 야무지게. 처음에.
야무지게 있었죠. 야무지게 있긴 했어요.
아니 저도 그거 불을 끌어 들어가가지고 진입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 옆에 시체 신고가 뜨는 거예요.
근데 혹시 시체가 입구 쪽이에요? 아니, 저 물어볼 거 있는데 혹시 서재 그 입구 쪽이에요?
그래갖고 바로 신고했어요.
불을 진입한 건 저예요.
어, 어, 불을 진입을 하고 있었다고 했죠.
전 위에 올라가서 보고 있었어요.
어, 잠시만요. 잠시만. 인포가 한 번만 전기 저거 뭐였지? 불 쏴 올려줄래? 옆에 뜨는지 한번 확인하게.
예?
불 끈 건 일단 파랑님이 맞아요. 제가 다 끌려 할 때 갑자기 꺼져가지고 일단 파랑님이 끈 건 맞고요. 아, 잠, 저 캐로캐로링님 한 번만 의심할게요. 아니면 좀 미안하겠지만 의심만 하는 거예요.
어, 저 왜요?
이
님이라고 확정짓는 건 아니고요.
바닥은 아닌 것 같아요.
아니 제가 조금 늦게 들어가긴 했거든요. 사람들 하고 있길래.
저도.
주변에 살아있었어 우리 담루. 다른 담루.
아, 의심될만 한데. 아,
아, 왜요?
혹시 만약에 여기 듣고 있다면 오리가 사보 한 번만 올려줘요.
아.
아니, 만두님, 만두님,
아, 요, 나 저 카펫 쓸기 미션 좀 할게.
구구덕이랑 포테 떡이랑 포테토시랑 같이 태.
만두님.
음, 심장 소리
예.
네.
들리는 것 같습니다.
뭐야, 씨.
아, 우리 잠깐만. 우와.
아니. 어이.
네.
어, 됐다.
어?
오! 잠깐, 뭐야, 잠깐만.
어?
안 돼!
왜?
아, 이거 그
뭐라고요?
그렇죠. 일단 도우님은 일단 아닌 걸로 일단 제외시키고 폭탄광.
구구덕이랑 소태초시랑 같이 태어났어요?
일단 지금까지 폭탄을 십오 초를 받은 사람 한 번만 여기 댓글에 말해주시고.
네. 한 번도 안 받았어요.
도, 어,
그, 전 아래에서, 아래에서 위로 올라갔거든요. 그,
김도훈, 어,
네, 같이 태어났어요.
그럼 소태초시네.
김도훈님이랑 저는 일단 십오 초를 받았길래 폭탄광에서 일단은 제외를 시키고 하는 중인데 목소리가 당연히 괜찮죠.
아, 이거 소태초시잖아.
Are you okay?
저도 상관없어요.
예. 그 혹시 뭐라 치면 나와요?
예?
뭐가요?
어, 네.
오케이. 바로 쳐야지.
캐롤이 나.
아니, 근데 밑에서 다 같이 모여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잡기도 어렵고.
네.
아니, 근데 그 전, 그 전에 불, 그 전에 샹들리에가 떨어졌는데 시작하자마자 한 일 초 뒤에 떨어진 건데 그, 그때는 안 모여 있었고 구구덕이랑 소태초만 거기 있었어요.
응. 저 지도 보고 있었는데 뭐죠? 빨리.
나 지도 보고 있었는데.
소태초 아니면 구구덕 가. 둘 중 하나겠지.
지도 보고 있어. 나 놀랐는데 내가 더 놀랬는데.
아, 근데 했는데 암살자 그거 안 죽었거든요.
한글리 떨어진 거 내가 더 놀랬는데 뭐.
야, 지금, 야, 지금 우리 세 명이면은 한 명 죽으면 바로 끝나는 거거든?
칼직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무조건 잡아야 돼. 아니면 져.
아, 이거구나.
칼직?
야, 보안관 누구,
일단 저는 칼직이 아니에요.
아, 저, 저 칼직이거든요.
보안관 제발 누구 좀 잡아.
오, 많으시네. 파랑님 구독자 마흔네 명.
그럼 구구덕씨 썰어봐요.
마흔세 명 많으시네.
진짜요?
와우.
아니, 소태초 한 번만 보내봐.
오, 파랑님 많으신데요?
오린지 아닌지 궁금하잖아.
칼직인데 혹시 그 안, 그 저 잘못하면 안 죽죠? 칼직이 님 유일하게 님 하나인 것 같아가지고.
음.
아니 여기서 여기서 이- 우리가 불 죽이면 끝나는데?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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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올, 바로 지금
나이스!
아니, 진짜 내 말 맞잖아.
진짜.
나이스!
아, 진짜.
담도야, 네가 보안관이었구나.
나이스.
어.
나이스.
아니.
수! 재밌다.
굿, 굿, 굿.
아니, 어떻게 말을 하나도 안 믿어.
오랜만에 죽였다, 사람.
나이스. 나, 이, 나, 이, 나이스.
아, 진짜 국밥 진짜 제대로 하네, 여기.
아이에스티피님, 아이에스티피님, 채널명 그대로예요? 채널, 채널명 아이에스티피의 게임 종합 채널이에요?
어, 네, 그런 거.
나 찾았는데, 이미.
어떤 걸로요? 그래요?
음, 레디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시작하시.